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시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어찌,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우리 주 하나님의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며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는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어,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 시작 이야기를 우리가 읽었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을 경험한 제자들이 두문불출하고 이제 사람들이 무서워 나오지 않다가 성령을 받자 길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는 길목에서 메시지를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베드로가 외친 메시지의 핵심은 십자가와 보혈과 부활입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고 그리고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만드셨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리스도는 어, 그 그리스어 말입니다. 헬라 말입니다. 그리고 어, 유대인의 말은 에, 메시아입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어는 메시아고 그리고 그리스어는 그리스도입니다. 똑같은 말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 왕이라는 이야기 있지요. 유대인들이 그토록 갈구하고 기다렸던 메시아가 바로 너희가 십자가에 달아 죽인 예수, 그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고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만드셨다. 이것이 베드로가 전한 메시지의 핵심이었습니다.
에, 지상의 첫 교회, 예루살렘 교회, 교회 태동 이야기에서 베드로가 전한 메시지는 십자가와 부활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뿐이었습니다. 사도들이 가는 곳마다 십자가와 부활을 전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삼십육 절에 보세요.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메시아가 되게 하셨다. 이게 베드로가 외친 설교의 전부였습니다. 이것은 베드로 사도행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성령 충만한 받은 백성들의 그 이야기가 끝나고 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이제 베드로가 길거리에서 설교했던 설교 내용입니다. 핵심은 십자가와 부활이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교회에서 듣는 메시지와는 사뭇 다릅니다. 베드로는 청중들에게, 그들을 죽이려고 위협했던 청중들, 어, 조롱했던 청중들에게 정면으로 이제 그 직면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습니다. 베드로의 청중에는 사두개인도 있었고 바리새인도 있었고 서기관들도 있었습니다. 자신들을 죽이려는 권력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그들의 기세에 직면해서 십자가와 보혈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교회에서 듣는 메시지와 사뭇 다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직 유일한 구원자라는 사실, 그 사실을 우리가 선포해야 되는데, 사실 교회에서는 성도들이 원하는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십자가 부혈, 보혈과 회개를 선포하기를 주저합니다. 긍정적인 메시지, 축복의 메시지, 치유의 메시지, 기도 응답의 메시지. 여러분, 예, 우리는 메시지 홍수 시대에 살면서 십자가와 부활과 회개가 빠진 메시지가 어디인가 모르게 찜찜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를 듣자 사람들이 마음에 찔려서 우리가 어찌할꼬 하면서 어, 베드로와 사도들에게 질문을 합니다. 이것이 청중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십자가와 보혈과 회개를 선포했던 메시지, 그 메시지를 듣고 사람들이 어찌할꼬 찔림을 받아서 이제 질문할 때 가슴을 치며 통회하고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들의 가슴을 이제 울리고 하나님의 말씀 십자가 보혈이 사람들에게 찔림을 준다는 사실, 이것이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것은 십자가와 보혈의 진짜 순수한 복음, 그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이 마음이 바뀌게 되어 있어요. 말씀으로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말씀 속에서 예수를 만나고 말씀 속에서 변화를 경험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비전을 심어주고 격려해 주는 것은 하나님 말씀 어, 사실 외에는 없어요. 그러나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그래서 감동을 주고 인생을 수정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 외에 어떤 면에 보면 또 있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러나 찔림을 주는 것은 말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사실 사람들에게 그, 아, 참, 저 사람 메시지가 좋다라고 생각하면서 어, 몰려들게 만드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도 어, 그 인생의 긍정적인 사고의 에, 그 전달자들, 에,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도 이제 가능합니다. 어, 그래서 사람들이 이단의 귀에 솔깃한지 모르겠습니다. 신천지 요즘 사람들에게 뭐 벌써 옛날 얘기가 돼버렸어요. 심리검사니 미술치료니 아니면 애니어그램 같은 것들을 통해서 이제 접근해서 사람들을 유혹하고, 그리고 그들이 이야기하는 것이 진짜 진리인 것처럼 각색해서 이야기할 때 사람들은 혹합니다. 이 코로나 이후 성장하는 교회, 성장하는 집단은 이단뿐인 것 같습니다. 이단이 예쁘게 교회 건축해 놓은 교회를 이제 통째로 이 그 삼켜버리는 일들 우리 주위에 종종 있습니다. 오직 말씀만 사람들에게 찔림을 줍니다. 우리는 말씀의 은혜에 찔림을 주는 하나님 말씀, 성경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루터가 이 종교 개혁을 하면서 말씀으로 돌아가자. 그래서 오직 말씀, 솔라 스크립티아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물론 오직 말씀, 오직 은혜, 믿음으로 구원, 뭐 이런 다섯 가지를 얘기했지만 사람, 말씀으로 돌아갈 때 사람들이 거기서 찔림을 받고 변화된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당시 이 가톨릭 교회는 신도들이 말씀을 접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르네상스의 사상가 토마스 어, 리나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르네상스의 사상가의 철학가예요. 이 그 종교개혁이 있기 전에 성경은 굉장히 비싼 책이었습니다. 일반 신도들은 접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독일에서 금속 활자가 발견되고 난 다음에 성경을 인쇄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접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중세에는 성경을 인쇄하기 전, 인쇄술이 나오기 전에는 서기관들, 일급 서기관들이 필사를 했어요. 양피지에 필사를 해가지고 이 필사하다가 한 자라도 틀리면 다시 던, 지워버리고 던져버리고 또 다시 쓰고 또 다시 쓰고 이렇게 해서 필사한 성경책, 그 성경책이 가격이 얼마나 될까요? 일급 필사자가 하루에 여덟 시간을 아주 정성 들여서 성경을 쓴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생각하다가 틀리면 지우고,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니까 성경, 신구약 성경을 온전히 쓰는데 몇십억이 이상이 드는 거예요. 한, 한번 생각해 보면 그렇죠. 내가 성경을 쓴, 쓴다 그러면 한 자도 안 틀리고 정성스럽게 써서 책을 만든다 그러면 도대체 며칠이 걸릴까요? 한 권 받는데 한 사람이 일 년 이상 걸리지요. 어쨌든 자, 그러니까 어, 성경은 누구나 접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것도 큰 교회나 수도원 같은데 한두 권 있고, 그리고 일반 조그만 교회는 없어요. 그냥 예, 그 신부님이 이야기하는 것 들은 풍어를 이제 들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신도들도 성경을 모르고 사제들도 성경을 몰랐어요. 리나크라는 그 저 막 사상가, 철학자, 정치인이 수도원에서 성경을, 두루마리 성경을 발견했어요. 봤어요. 그래서 아, 성경 좀 봅시다 그래갖고 그 사람이 성경을 읽다 깜짝 놀란 거예요. 이것이 진짜 성경이라고? 그러니까 그 사람의 이야기는 가톨릭 수도원에 들어가 복음서 한 권을 읽고 난 다음에 처음으로 읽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것이 복음이 아니든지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아니든지 둘 중 하나다.
그러니까 성경과 전혀 다른 행동을 하고 말을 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무식했습니다. 가톨릭 교회에서 성경 번역을 얼마나 철저하게 방해했는지, 이 위클리프라는 사람이 성경을 번역하다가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틴델이라는 사람이, 여러분 틴델 성경이라는 거 한번 여러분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성경을 번역하다가 아예 그 사람은 화형을 당하고 죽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성경이 우리 손에 들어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난을 당했는지 알면 정말 심각합니다. 왜 가톨릭에서 성경을 그렇게 사람들에게 손에 들려주는 것을 거부했느냐? 이 성경 지식이 자기들의 고유 권한이라고 생각했고 민중을 수탈하는 수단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성경이 우리 손에 들어오기까지 값진 대가를 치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무나 흔한 책이 되어버려서 그런지 사람들이 성경을 거부하고 성경을 무시합니다. 우리는 성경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부터 다시 성경 읽고 성경 쓰고 성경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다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찔림을 주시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찔림을 받은 성도들이, 신, 신, 백성들이 베드로에게 묻습니까? 다 우리가 어찌할꼬? 그러니까 베드로가 너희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될 것이다. 그런 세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회개하라. 그래서 찔림을 받은 성도들이 철저하게 회개했습니다. 베드로가 회개한 신도, 그 백성들에게 세례를 베풀자 성령이 충만히 임했습니다. 이것이 초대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찔림을 주시는 말씀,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회개하고 그리고 이제 세례받고 성령 충만한 받을 때, 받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다시 우리는 성경으로 돌아가고 다시 회개하고, 물론 세례는 교회에서 한번 받았기 때문에 물세례는 받을 필요성이 없지만 성령 세례를 받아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은혜, 은혜 가운데서 살아간다면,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분명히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찔림을 주시는 그 말씀, 성경 말씀, 성경으로 돌아가 성경 말씀 읽고 성경 쓰고 성경 묵상하기를 결단하고 다짐하고 오늘 다시 실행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베드로의 설교, 너희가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다시 살리셨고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이 순수한 메시지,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보혈과 부활을 전하는 믿음의 공동체, 우리 좋은이웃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우리들은 말씀의 은혜를 다시 갈구하고 말씀 속에서 성령을 충만함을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